여러분들께서 글 전체를 그냥 통으로 먼저 받아들이시게 되면 그 자체로 너무나 큰 부담으로 느껴지고요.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가 명확하게 파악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글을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분해해보고 그 분해된 조각조각들을 맞춰보는 방식으로 독해해 나가는 것이 훨씬 더 부담을 덜고 정확하고 빠른 독해에 도움이 되는 방법이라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글을 읽는 과정에서 만나게 되는 다양한 개념어라든가 표현 같은 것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지 못해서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즉, 우리가 각각의 글들을 읽어 내려가는 과정에서 그 글을 담당하고 있는, 그 글을 이루고 있는 여러 요소 요소들에 대한 개념 이해가 좀 부족해서 우리가 충분히 읽을 수 있는 글도 정확하게 그리고 빠르게 독해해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각각의 어휘, 각각의 개념들, 그리고 여기에 더 연장되어서 문장에 대한 이해, 그리고 글 전체에 대한 이해, 즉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에 이르기까지 각각의 요소들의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하는 명확한 의미를 함께 확인해보는 방식의 공부해보도록 하죠. 네, 먼저 어휘 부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문서에서 우리가 굉장히 자주 만나게 되는 개념어들이 몇몇 사실 고정되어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여러 문서 독해의 과정을 거치면서 어쩌면 편견이나 선입견으로 인해서 좀 잘못 알고 계시는 표현들도 있고요. 여러분 회사 내부의 어떤 분위기에 의해서 원래 의미와는 약간 왜곡된 방식으로 받아들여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번 시간에 비즈니스 문서에서 자주 사용되는 개념어, 즉 어휘적인 측면에서 이 개념어에 대한 정확한 의미 확인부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